<laughs> 우리 진짜 이렇게 가고 있어. canyoning의 여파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간다, 간다. 갔다. <laughs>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뻐. 와, 너무 시원해. 와. 아, 너무 좋아요, 뭐. 그늘을. 무서워. 역시 바다다.
여봐. 와.
Monkey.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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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휴대폰 챙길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Welcome.
왜 이렇게 가까운데, 로비?
그 와중에 편안하게 왔지요.
맞아요.
아,
와, 하늘 미쳤다, 여보.
그랩 기다리면서 많이 구경하자.
어. 아, 귀여워. 안녕.
안녕. 하늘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위로.
와우. 뒤집었어. 여보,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 <laughs> 에이치앤엠. 무서워. <laughs>
오, 됐어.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안녕.
Thank you.
우와, 여보 짱.
많이 많이 해. 하고 싶은 거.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여보.
어.
아, 여기다. 여보, 바로 있어.
아, 맞네. 잘 찾아왔네.
대박.
코코.
개꿀. 개쩔어. 완전 대박. 어, 예. 츄비츄비.
없다, 없다.
Yes. <laughs> 귀여워. 응. 하고 싶다, 이거.
<laughs>
어, 여보, 나 했어.
Thank you.
Thank you.
맛있어, 진짜. 너무 시원해. 너무 거 진짜 잘 샀다. 너무 여리여리해.
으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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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가.
너무 빨개.
맞아. 여보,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고 양 작으면 밥 하나 더 하던지.
미쳤어.
맛있다.
음. 아.
음, 맛있다.
난 또 거꾸로 했다. 또 여기 딱 갔다. 여기가 열리는 곳인데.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밥이 찰져서 너무 좋아.
음.
더 먹고 싶지 않아?
더 먹고 싶으면 시켜라고.
두 개만 더 시킬까?
음. 힘들고 있으면 되지. 아,
아, this one. Yes. 어, and pork belly.
아니,
And 산미구엘 필생.
이거, 이거 안 해?
아, 어, sorry, sorry. Garlic rice one. Thank you. <laughs> 여보, 저기 들어갈 때는 앞으로 그 노래 불러야겠다.
응.
사우니.
졸리비 벌인가? 벌이야? 아, 비, 벌. 알고 있었어?
어. 아니.
나 방금 알았어. 얘 궁뎅이가 벌같이 생겨서.
어.
이거 봐. 와우.
졸리비가 왜 졸리비인지 알아?
왜?
졸리비 있어서.
졸리 싸거든? 졸리 안 비싸거든?
그래?
그럴걸?
어, 저기다.
여보 너무 귀여워. 계속 걸어가.
메이킹 핫.
가보자, 들어가보자. 안 되면 여보 요런 데 앉으면 안 돼?
너무 더워.
<laughs> 와, 뭐야?
오, 뭐야?
미쳤다, 여보. 와, 뭐야?
맛있겠네.
나 저거 마셔보고 싶어, 여보. 이거, 이거 핑크 색깔 보여?
트로피칼.
어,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야.
어, 그래, 먹자.
여기만 팔어. 하이진이라고 적어주셨어. <laughs> 하이진.
보자.
진짜 얇다.
음.
어, 소름, 소름 돋는 맛이야, 여보. 와.
세 시간 남았네.
빨리, 빨리, 빨리.
오? 아직 엄청 많이 남았는데, 이거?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저녁 시간 포함 세 시간인데?
아, 그래? 저녁 시간 포함 세 시간이면 여보 늦지. 약간 황토방, 찜질방 냄새 나는데?
어, 여기 그거 있냐?
바나나 초코. 커피?
에이. 그거, 그거. 미스터 비스트.
<laughs> 어, 있을 수도 있겠다.
여기는 이용을 안 하겠다.
아, 여보.
누가, 누가 나라고 했어.
누가? 아, 내가? <laughs> 여보.
그래서,
어?
어, 왓슨즈다.
어디?
왓슨즈 알아?
와슨즈 베이비.
그건 존슨즈 베이비.
<laughs> 그러게.
<laughs> 웃겨, 근데.
여보가 잡아버렸다. <laughs>
오, 연결된다? 우와. 비티에스 하네? 강아지.
응. 카베디, 카베디.
얘, 얘 진짜 그냥 왈 할 것 같아.
<laughs> 와, 인정.
그냥 이거 화려하긴 하다.
어, 와, 예쁘다.
<laughs> 어?
진짜 진주.
어, 예쁘다.
오, 쫀쫀하네.
오,
응.
Garterize.
어때?
<laughs> 귀엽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Good luck for everything.
아, good luck?
어, 어. 행운을 비는 팔찌네?
오.
어.
Jinja inside. Nice massage.
음.
<laughs> 재밌긴 하네.
그니까.
화장실을 엄청 자주 가시는군요. 시중에
우리 여기, 여기 봤나?
길을 잃었다. 여기를 안 본 것 같은데. 여기 다 안 본 것 같아. 이쪽 라인이네. 이제부터 시작이네.
우리 여기 안 봤나? 안 봤어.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어. 봤나? 안 봤어. 안 봤 안 봤지? 근데 어디로 가야 우리가 안 본 건지.
와, 근데 뭔가 신기하다. 약국, 약간 귀금속, 고가의 제품 이런 데는 진짜 꼭 보신다. 케이크야.
근데 겉에 저게 초코야.
초코요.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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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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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이에스 기진.
스키리 짜라.
여보, 미안한데 여기는 내가 좀 바빠. 빠르게 움직여야 돼.
오케이.
촉감도 좋아.
오, 린넨이야? 와, 여보 이거 봐. 유후. 멋진데. 이렇게. 아, 이거는 그건 것 같은데, 여보.
어.
오, 진짜 불편해 보이고 좋아요.
와.
썰스티 나타나라. 와, 근데 이거 진짜 크다.
어? 여긴데. 여보 사라졌나? 어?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있다! <laughs> Oh yeah, oh yeah! Hello. 어, 라지 사이즈. 맛. 어, 레귤러 하자.
어떤?
예. 영수증 다 넣어야 돼. 김. 짜라랑 영수증 모으는 중. 짠. 아, 먹어봐.
음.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솔직히.
맛있어?
음, 맛있어. 조금 달라. 뭔가 묘하게 달라. 그지?
맛있다. 라지 사이즈 안 하길 잘했다.
그지?
딱 좋다.
응.
아, 저기. <laughs> 저기네, 내려가는 거.
어? 어디? 아.
오히려 좋아. 많이 걸어서 다이어트 해야지.
<laughs>
<laughs> 아, 와, 이런 거 다 한국엔 없을 것 같은 과자들이다. 맛있겠다. 이 나라 아이스크림은 하나도 못 먹어봤네. 부엉이, 부엉이.
회전이가 다 달랐네.
아, 맞네.
아, thank you.
I got jelly.
Yes. 오.
Very famous here. We have also their set.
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Yes, many Koreans buy that one.
음.
Famous.
음. 음.
Yes.
Good. 이거다.
음, 맞아.
이거 스펀지 머시기.
그래. 이거 엄청 맛있다는데?
맞아, 이거 나 찜해놨었어, 이거. 약간 이런 거 없는데, 멘토스.
됐어.
그 와중에. 마사지.
응.
안녕.
메시지.
마사지 기대됩니다. 짱 뜨거움.
이거, 이거, 팔십 퍼센트.
아, 맞다.
우리 저기였는데 딱 비가 많이 돼.
맞아. 네. <laughs> 가기 싫어.
그, 그거, 그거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laughs> 가기 싫어.
응.
근데 이거 진짜 좋다. 필리핀스러워. 이런 천장. 완전 조선시대에서 오셨네요. 근데 진짜 크다.
음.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 아, 이게 희말이 없는데.
그리고 문 사장님,
와,
문 사장님,
감자튀김.
이거 못 사는 거.
어떡해, 나 완전 바보 같아 보였겠다.
완전이네. 이.
십칠, 이, 아, 아, 아.